안녕하세요, 지피지기입니다. 제가 오늘 산에를 잠깐 들렸는데요. 산에서 사진을 찍으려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산이 이렇게 나옵니다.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저도 가끔 까먹고 자주 까먹는데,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광각으로 놓고 사진을 찍는다. 그러면 사진이 이렇게 나옵니다. 보시면 사진이 굉장히 뿌옇죠. 예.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자주 까먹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까먹어요. 뭐냐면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, 사진을 찍기 전에 사진을 잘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사진을 깨끗하게 찍을 수 있는 세팅을 해놓는 게 중요해요. 근데 그 세팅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? 자, 보세요. 가장 중요한 건요, 다른 거 없어요. 그냥 렌즈를 깨끗하게 닦는다. 일단 첫 번째. 자, 렌즈를 깨끗하게 닦았어요. 좀 아까 찍은 사진하고, 자, 좀 아까 찍은 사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완전히 달라졌죠. 이건 이렇게 나왔는데 뿌옇죠. 여기 전체적으로 뿌옇죠. 이 부분이, 중간 부분이 보면 산 등성이하고 하늘이 겹치는 부분이 전체적으로 뿌옇게 나왔는데, 지금 금방 찍은 사진 보세요. 정확하게 나왔죠. 예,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니까 렌즈를 닦으시는 게 좋아요. 물론 셀카를 찍을 때 앞에 렌즈도 닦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렌즈를 닦고 난 다음에 사진을 프로 모드로 찍을지 아니면 일반 모드로 찍을지 광각으로 찍을지 아니면 표준으로 찍을지 아니면 당겨서 찍을지, 망원이죠. 이런 것들이 렌즈가 확보가 되고 난 다음에, 예, 렌즈가 확보가 되고 난 다음에 이런 것들에 신경을 쓰는 거지, 렌즈가 지저분한데 아무리 사진을 찍어봤자 깨끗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사진을 제가 찍었지만 다른 거 한 거 하나도 없죠. 그냥 렌즈만 닦았는데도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다는 건 렌즈를 닦고 안 닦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요. 그만큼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휴대폰을 호주머니에서 꺼내거나 사진을 찍거나 손으로 만졌던 그걸 그대로 사진을 찍죠. 찍고 나서 후회하죠. 어? 뭐지 이거? 왜 이렇게 흐리게 찍혔지? 아, 그거는요, 안 닦아서 그래. 안 닦아서. 자, 휴대폰 카메라를 찍을 때는 렌즈를 닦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
사진으로 딱 보니까 아시겠죠? 오늘은 그냥 가볍게 이 정도 팁으로, 휴대폰 사진 찍을 때 어떻게 하면 잘 찍을 수 있나. 첫 번째, 카메라 렌즈를 닦아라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가벼운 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